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셔서 가장 먼저 행동했던 모습이 무엇일까요? 당시 유대인들의 삶과 신앙의 중심이라고 할 수 있는 예루살렘 성전을 둘러보셨습니다. 그 다음 날에 예수님께서 잎은 무성한데 열매 없는 이 무화과 나무를 보면서 저주하신 그런 일이 있습니다. 열매가 없는 무화과 나무, 이것은 예루살렘 성전을 상징하고 있는데, 예루살렘 성전이 신앙의 본질을 잃어버리고 욕망이 가득한 우상 숭배의 본거지가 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십삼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하세요. 누구든지 이 산을 들리어 던져서 바다에 던지리라고 하면 그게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여기서 일단 산은 성전이 있는 시온산을 말해요. 성전의 멸망을 예고하신 예수님의 말씀이 실제로 현실화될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이 성전 있는 산이 바다에 빠진다, 성전이 심판을 받는다, 이 말이거든요. 예수님의 이런 심판 선언과 예언의 말씀은 성전으로 대표되는 구약의 시대가 이제 종료되고 이제는 새로운 시대, 예수님의 죽음을 통하여 새로 시작된 하나님 나라가 본격적으로 펼쳐질 것인데, 그래서 이제 동물의 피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살아있는 길이 열렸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우리를 성전 삼기 위하여 사실은 죽으신 거예요. 죽으시기 위하여 예루살렘으로 가신 것이고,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에 제자들에게 이런저런 가르침을 보여주신 것이고 기적을 행하신 것입니다. 십자가의 죽음을 앞에 두고 종교 권력자들에게 체포되기 전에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제자들과 하신 것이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이 기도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기도는 참 정직합니다. 내면의 그 갈등을 토로하죠. 하지만 결국에 자신의 감정과 의지를 완전히 하나님의 뜻에 포기해 놓습니다. 자기 주장을 강화시키고 자기 욕망을 관철시키는 것이 기도가 아니고 하나님의 뜻에 우리 감정과 의지와 뜻을 맞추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기도하시다가 돌아오셔서 제자들이 잠들어 있는 모습을 보셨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깨우시고 다시 가셔서 또 기도하시죠. 제자들을 예수님께서 방문하신 이유는 제자들이 시험에 들지 않고 깨어있기를 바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도 예수님은 우리를 방문하십니다. 우리가 깨어있는지, 우리가 기도하는 삶을 사는지 우리를 점검해 주시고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고난과 이 죽음의 길을 통과해야만 부활의 영광에 이르고, 부활의 영광에 이르러야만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실현되기 때문에 그 은혜를 예수님께서 그 길들을 외면하지 않으시고 이 길을 가기 위하여 순종하도록 마지막으로 사투를 벌이면서 간절하게 기도하시는 장면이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 여러분들이 일하는 현장 가운데, 여러분들의 가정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권능으로 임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